네, 미디움 코카투하고 듀컵 코카투 그리고 청금강 아이들입니다. 애들이 지금 좀 졸려요. 꿈뻑꿈뻑 졸려가지고 <laughs> 하품하는데 귀엽습니다. 자진앵무 이게 새장이 옆에 있어가지고 애들이 자진앵무도 그러고 다른 애들 뭐 회색앵무나 뉴기니아 이런 애들도 이제 옆에 이제 있는데 문 열고 나와서 가끔 이렇게 애들 옆에 와서 자기들이 이제 가식이 골라주기도 하고 네, 막 같이 놀아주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. 근데 이게 어릴 때 애들이 사회성 그 영역이 확 증가가 되는데 이 어릴 때 좀 많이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게 좋아요. 커서는 이제 좀 애들이 자기의 어떤 성향들이 이제 두드러져 가지고 이제 그대로 좀 유지해가는 편이고, 어릴 때 좀 다양한 종들을 접하면은 새로운 종을 이렇게 만났을 때 많이 이제 긴장한다거나 경계하는 것들이 현저하게 좀 낮아집니다. 그러면 아무래도 가정에서 이제 반려할 때 여러 가지 이제 새로운 경험들을 또 하게 될 텐데, 거기서 이제 받는 스트레스가 많이 이제 낮아지겠죠. 그래서 어릴 때 좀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하려고 일부러 좀 큰 애들도 아이들 크는 방에 이렇게 같이 둬서 같이 이제 상호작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키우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여기서 뭐 이유조 양육할 때 일부러 막 그냥 함부로 키우고 있는 게 아니에요. 물론 여기 부모 새들이 다 철저하게 관리받고 있는 애들이라서 새가 다릅니다. 애들이 다 튼튼한 애들이기도 하지만 제가 여기서는 아주 막 특별하게 관리하고 분양에서는 그냥 뭐 편하게 키우셔도 됩니다 하면은 분양 가서 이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면서 여러 가지 위험에 노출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 어릴 때 아예 가정집에서 그 양육받을 그런 환경으로 다 조성을 해놓고 적응을 시켜놨어요, 이미. 가정집에 이제 분양이 되면 새로운 가족들하고 적응하는 그런 정도의 스트레스에만 적응을 하면은 안전하게 이제 적응돼 가지고 입양 보호자님들하고 이제 반려하면서 생활할 수 있는 거죠.